쓰나 뭐 씨발 뭐.
아 그래 레어템 레어템 레어템. 야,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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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어디서 내릴래?
자키 가자.
야, AR 금지하면 어떡하냐?
AR shotgun 금지. AR shotgun 금지.
그러니까 AR 금지인데 스크스는 된다. 와. <laughs>
스크스 안
스크스 어차피 안 나옴. <laughs> 아니 어차피 안 나옴.
오케이. 나오면 좆되는 걸로.
야 우리 ping 찍은 데 다 모여라 그냥.
어 몸에 세동 보내는데.
farming할
파밍전이야.
아니, 우리 팀.
야, 우리 그럼 가야지.
님들
야, 우리도 ping 찍은 대로 모이자.
우리 팀 나눠야지 보이스.
안 나가도 돼 그냥 씨발.
아, 나오지 말자, 나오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존나 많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야, 존나 많이 날아오는데?
땡겨야 되는데?
땡겨야 되는데.
우리 밀밭부터 갈 뻔했네.
조금만 당겨도 되는데?
와. 와, 나 낙하산 너무 늦게 폈다 이거.
아 갑자기 어깨 아파 그거.
망했다.
어깨 쉬어야 되는데.
야 그냥 일단 SMG 먹으면 적잡으로 간다 씨발.
나 UMP 죽자마자 간다.
나 카우팔 8배율.
미안한데 나 로드킬 좀 할게.
아, 맞다 저게 있었네. 맞다 저게 있었네.
로드킬 됨?
야, 버기 중에 누구야? 버기 중에 누구야?
난데 로드킬 바로 하러 간다.
헐.
그럼 나 UAZ 죽는다. 나 UAZ 발견.
저 존나 먼데 근데?
야 AR 금지라고?
AR 금지래.
AR이랑 저격 금지. 아, AR shotgun.
AR shotgun 금지. AR shotgun 금지래.
SMG만 그냥. 옆에
집에 들어오면 후라이팬을 존나 팬다.
혼돈 옆에.
봤어 봤어 봤어.
와, 로드킬 누군데?
일단 총부터 구해야 돼.
아 봐줘요 봐줘요.
로드킬 한 명.
저 오른쪽에 내린 애 누구야? 흰옷? 미군이지?
와 진짜 개 너무했다.
지성 저기 있구만.
누구야? BU BI BIU 누구예요?
<laughs>
BIU 누구야? BIU? BIU 누구야? BIU?
야, 석궁도 저격이냐?
아니.
저격 아니지?
석궁 저격이야. 석궁 써도 돼.
석궁 써도 되지.
석궁 써도 돼.
아 그러네 그게 있었네. 어 그게 있었네.
근데 누가 맞출 건데 그걸 씨발.
아, 야, 여기 필!
어?
아다, 아다 필, 여기.
야,
야, 아다 필!
뭔데 이 새끼 이거.
오케이.
시작부터 그냥 죽어버렸네.
개꿀.
권총은 됨?
미군
권총
권총 돼. 권총 어차피 SMG 종류.
아, 맞네.
SMG보다 구려서.
아, 맞네.
야, 미군 삼뚝이다. 미군 삼뚝이다.
미군 삼뚝이라고?
미군 삼뚝임.
뭐지 씨발.
뭐지 씨발.
창고가 있고 화염병 들고 있던데.
아 아니다 아니다. 방법 있다. 이거다.
이거다.
야, 그거 들면 되지 그냥.
저거다.
버기 뺏어, 버기 뺏어.
저거다, 이거다.
글록 들면 되지.
이걸로 때리면 된다. 나 이번 판 끝내러 간다.
이 전쟁 끝내렸다.
이 전쟁 끝내러 간다, 진짜.
야, 사탕 옆에, 사탕 옆에. 주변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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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존나 깜짝아, 씨발.
일로 올것 같더라.
나 또, 아! 나 또라니까?
고맙대.
뭐야, 그걸 이제 자키 한 명 남았냐?
네네네네.
고급 상자 thank you.
누구? 누구 남았다고?
자케 한 명, 자케 한 명 남았어요.
자케, 자케, 자케.
저거 문 열리는 거 저거 자케 아니냐?
뭐야, 저거?
어?
나 처음 써봐.
잠깐만, 석궁 날라왔는데, 씨발?
<laughs>
한조인가?
야, 석궁 여기 있지? 나와.
용의 눈인가?
석궁 쓰는, 석궁 쓰는 중.
여기 있지, 석궁.
용의 눈으로 봐라.
용의 눈인가?
석궁 여기 있지?
풀 도핑해야지.
여기 아니야?
야, 빨리 UMP 나 주워라, 니.
마체테로 패라.
아,
나 맥클리
석궁 어딨어?
아이.
없는데, 지금?
아, AK야.
석궁 어딨어?
보통 AK.
오, 발견!
야, 옥상, 옥상, 옥상.
와.
<laughs>
야, 개새끼야!
야, 지성 몇 방이야? 야, 지성 몇 방이야?
여기, 여기! 255, 내 앞에!
255?
개새끼야!
간다. 간다.
어, 권총 있다.
간다.
2층, 2층, 2층.
야, 이 개새끼야! 석궁 좀 뜨자. 최종병기, 활. 여기, 여기, 여기. 야, 내가 석궁 뜨러 갈게. 2층에 있다.
야, 왔다, 왔다, 왔다.
아!
<laughs>
살려줘!
뭐야, 이거, 이 씨발. 뭐야, 이 새끼. 야!
살려줘, 콩떡.
아!